안녕하세요. 디엔에이 컨설턴트 심복란입니다. 어, 저희 디엔에이 컨설턴트들의 오늘 숙제가 올라와서 저도 유튜브를 켜게 되었는데요. 어, 디엔에이 컨설턴트가 디티씨 유전자가 보건복지부에서 이제 고시되고 건강 관련 미래 유망 직업이고 이제 투잡으로 배우면서 하는 중에 이제는 본격적으로 디엔에이 컨설턴트를 하기 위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첫 번째 영상을 찍어보게 되었는데요. 유튜브는 왜 나를 어, 알리는 장소이잖아요. 일상도 기록하게 되는 장소이고, 그러다 보니까 음, 굉장히 이제 머뭇거리게 되었는데, 어, 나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되어서 용기를 내게 되었습니다. 네, 어, 디엔에이 컨설턴트들의 숙제 오늘 한 가지 네, 해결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